자, 중단원 마무리하기는 6번, 7번, 11, 12, 13 이렇게 5문제 풀기로 했죠. 앞에 영상을 찍었는데 중간에 잘못됐다 해가지고 지금 다시 찍을게요. 몇 번 찍는지 모르겠어요. 자, 6번부터 보겠습니다. 6번. 이 표본 평균의 분산 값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 4 곱하기 요거. 뭘 구해야 돼 우리는? 표본들의 분산 구해야겠네. 표본들의 분산 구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뭐가 이렇게 자꾸 뜨지? 표본들의 분산 구하는 게 쉽지 않지. 1, 2, 3, 4, 5 중에서 3개를 뽑을 건데 그거의 평균을 다 구해야 되잖아. 이거 평균, 이거 평균, 뭐 이거 평균, 이거 평균 다 구해서 그때 확률 다 구해서 그거의 분산, 재평평제. 쉬워 어려워? 어려우니까 어떻게 하자? 어떻게? 모 분산하고 표본 분산 둘 사이의 관계를 우리는 알고 있어. 모 분산, 원래 분산에 얼마를 나눈 게? 표본의 크기 3으로 나눈 게 바로 표본 분산이다 라는 거 알고 있지? 그럼 볼게요. 모 분산 구할게요. 모 분산. 자, 한 개씩 뽑을게요. 1 나올 수 있고 2 나올 수 있고 3, 4, 5 나올 수 있는데 1이 나올 확률 5분의 1, 2가 나올 확률, 3이 나올 확률 다 5분의 1로 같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분산 구할 수 있어요. 분산 어떻게 돼? 재평평제. 이거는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죠? 계산하면은 컨닝을 잠깐 하고 올게요. 시간이 좀 걸리니까. 얼마가 나올 거냐면 2가 나올 거예요. 2. 됐어요? 그러면은 요 값이 얼마니까? 2니까. 그리고 n은 얼마야? 3장 뽑은다 했으니까 3이네. 그러면은 4 곱하기 3분의 2. 정답은 얼마 나와요? 3분의 8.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3분의 8이네요. 그래서 6번 어쩌자? 표본들의 분산. 표본 분산 구하려면은 모 분산과의 관계를 알고 있자. 바로 7번 보겠습니다. 7번. 앞에서도 마찬가지고 임의 추출이라는 말이 있으면 무조건 동그라미 쳐라 라고 얘기했어. 왜 그러냐? 원래 집단은 이러한 정규분포 따랐어. 근데 임의 추출했어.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면 이거 갖고 문제 풀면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바뀌어요? 어떤 정규분포를 따라? 평균은 그대로고 분산은 루트 n분의 이러한 정규분포 따라야겠지. 자, 그때 그대로 쓸게요. 표본 평균과 모평균의 차이가 0.2 이하의 확률. 표본 평균과 모평균의 차이가 0.2 이하 1 확률이 이렇게 된대요. 이대로 놔두면 문제 못 풀지 우리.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요것을 표준화 시켜줘야겠지. 표준화를 어떻게 시켜줘요? 여기 보면은 Z는 루트 n분의 5분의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이 식을 어떻게 바꿔줄 수 있을까? 이게 요거 곱하기 Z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을게요. 그럼 어떻게 돼? 바로 써볼게. Z만 남겨놓고 루트 n분의 5는 이쪽으로 넘기면은 역수 취하니까 5분의 1 곱하기 5분의 루트 n인데 바로 계산할게요. 자리가 없으니까. 그러면은 25분의 루트 n이 0.9544. 자, 이거 좌우 대칭할 거니까 마이너스 25분의 루트 n하고 25분의 루트 n 사이 영역인데 좌우 대칭이니까 0에서 옆에 좀 지워도 되겠지 얘들아? 0에서 25분의 루트 n 의 값이 이거의 절반 4772면 되겠네요. 시험 때는 뒤에 가로치고 이 값, 특정 값을 알려줄 건데 지금은 교과서 뒤에 있는 표준 정규 분포표를 보고 와야겠지. 0.4772의 값을 갖는 그때의 Z값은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뒤에 표 보면 2라고 나와 있어. 그래서 25분의 루트 n이 2가 되는 그러한 n의 값을 여러분들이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얼마 나와요? 2500 나오면 맞습니다. 그래서 6번, 7번 했고 뒤에 11, 12, 13 이어서 바로 볼게요. 자, 11번 볼게요. 11번. 지금 거의 다 비슷한 유형이지. 자, 4, 5, 6, 7 중에 뭐 4, 5, 6, 7이 이렇게 개수가 있대요. 이 중에서 100개를 임의 추출한대. 임의 추출이 항상 동그라미 해야 되지. 이거의 평균을 x바라고 한대요. 자, 이걸 만족시키는 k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은 표본 평균 갖고 얘기하긴 힘드니까 어쩌자고? 원래 것 모평균, 모분산 찾아서 얘기하자고. 모평균 먼저 찾기 위해서 자, 확률 분포표 만들어 보면 4가 나올 확률, 5가 나올 확률, 6이 나올 확률, 7이 나올 확률 총 몇 개야? 200개 중에 80개니까 200분의 80 약분하면 5분의 2, 200분의 60, 10분의 3, 200분의 40 몇 개야? 5분의 1, 200분의 20, 10분의 1이죠? 자, 여기서 평균 얼마 나와요? 평균 얼마 나와? 평균 얼마? 다 계산하시면은 아마 5 나올 거예요. 분산은 얼마 나와요? 재평평제.
계산하시면은 얼마 나올 거냐면은 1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세요. 자, 근데 이거 갖고 문제 풀면 돼, 안 돼? 뭐 하니까? 임의 추출하니까. 이 임의 추출한 그 표본들은 뭘 따를까? 평균은 그대로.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총 100개 뽑는다 했으니까 100으로 나누면 100분의 1이니까 10분의 1의 제곱. 이러한 정규분포 따르겠네. 자, 그러면은 이 표본들의 평균, 표본 평균이 K 이하, 아니 K 이상일 확률이 이거래요. 그러면은 Z는 옆으로 좀만 갈게요. 10분의 1분의 요거지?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10바 요거지? 10x바 마이너스 5. 그러면은 이 주어진 식을 Z로 표준화 시켜봅시다. 이 식을 어떻게 돼? 집어넣으면 10k-5가 0.0228. 뒤에 표 보고 여기가 0.0228이니까 우리는 0부터 시작한 값 알고 있으니까 여기가 얼마나 얘기야? 0.5에서 이거 빼면 0.4772란 얘기죠. 뒤에 표에서 0.4772를 가리키는 그때의 Z값 찾아보면 얼마 나와? 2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그때 K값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5분의 26 나오겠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임의 추출한다 그러면은 분산값이 바뀌는 거 기억하고 요걸로 표준화를 시켜줬어요. 정답이 나옵니다. 11번 오케이 하고 12번으로 갈게요. 다 똑같은 문제야. 어디다 또 동그라미 칠 거야? 여기다 동그라미 칠게. 이거 갖고 문제 풀면 안 되고 분산이 어떻게 바뀌어요? m제곱으로 나누면은 n분의 4제곱. 표준화 시키려면 n분의 4분의 이렇게 되네. 자, 주어진 식. 자, 이 식을 이대로 놔두면 안 되지? 표준화 시켜줘야겠죠? 표준화 바로 시키면은 이거 대입하면은 얼마 나와? 마이너스 4분의 m. 이거 대입하면 이게 0.9544. 좌우 대칭이니까 0에서 이 값이 2로 나누면 0. 계속 똑같은 숫자 나오네. 4772. 뒤 표에서 0.4772를 가리키는 그때의 Z값이 2라고 좀 전에도 확인했지. 그럼 정답은 얼마 나와요? 8 나오네요. 8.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고 계속 비슷한 유형의 문제 풀고 있습니다. 마지막 13번 별표 찔끔하고 13번 한번 볼게요. 위에는 지울게.
자, 13번 볼게요. 13번. 초콜릿 한 개 무게는 이러한 정규분포 따른대. 4개를 한 상자에 담아서 4개의 무게가 이거 이하래요. 그럼 불량품이래. 여기까지만 먼저 보자. 불량품의 확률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4개의 평균. 원래 한 개의 무게는 뭐 따라요? 평균이 30이고 4의 제곱 이런 거 따르는데 이거 갖고 문제 풀면 안 되고 4개를 이미 추출할 거니까 이 x바는 어떠한 정규분포 따르겠어? 평균은 똑같고 4개로 나누니까 루트 4로 나누면은 2의 제곱. 맞아? 4개 평균 갖고 얘기하자. 됐어요. 근데 4개의 무게가 이거 이하이면 불량품이래. 그러면은 한 개의 평균은, 그 4개의 평균은 얼마 이하이라는 소리야? 109.76을 4로 나누면 27.44. 이게 바로 불량품의 확률이네. 이대로 놔두면 안 되니까 이걸 Z로 표준화 시켜주면 2분의 계산하면 마이너스 1.28. 마이너스 1.28 계산하면은 여기 나와 있네요. 0에서 1.28까지. 여기 값을 하니까 대칭시키면은 여기가 0.4라는 소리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거 이하의 값. 여기는 얼마야? 0.1인 거 알 수 있겠네요. 끝. 자, 불량품의 확률이 여기서 0.1이다 라는 사실 알았어요. 이제 문제 볼게. 총 400개 중에서 불량품이 28개 이하일 확률 구하여라 라고 얘기했어. 불량품의 확률이 얼만데? 0.1인데. 자, 불량품 이거나 아니거나 결과 딱 몇 가지야? 두 가지고 불량품의 확률은 항상 0.1로 일정하니까 앞에 n자리에 400, p가 0.1. 자, n이 충분히 크니까 정규분포 따르죠. np, npq, 이게 q지? np 얼마에 두 개 곱하면? npq는 36이니까 6의 제곱. 표준화 시켜주려면 6분의 x-40 나오는데 구해야 되는 게 28개 이하래요. 그럼 표준화 시켜주면 6분의 이렇게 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2. 이거 이용해서 문제 충분히 풀 수 있겠지? 마이너스 2 이하니까 0.5에서 0에서 2까지 제가 빼버리면 되겠네요. 정답은 0.0. 그래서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와의 관계까지 기억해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여기 13번까지.